안녕하십니까. 아, 음. 오늘 말씀 감사하고 또 지난 삼 주간 섬겨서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이제 기도 제목이 이제 자녀들 이제 그 코리안 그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하고 확립하고 제고하기 위해서 이제 왔는데 오히려 제가 더 많이 은혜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나 눈부신 그 K, K culture와 그죠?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아름다운 한국의 모습 보면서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아, 나가기 싫더라고요. 그러나 이제 나가야 하니 또 <laughs> 나가는데 네, 기도 부탁드리고 또 한 가지 다른 제목은 제가 이제 저희 아버지의 구원을 위해서 이제 열심히 지난 한 사십 년간 기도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제 이제 곧 저, 저도 이제 그죠 나이가 좀 들어가거든요. 이제 아버지 들어가는데 어, 이제 제가 방문해서 처음으로 제가 이제 용기 내가지고 같이 기도하자 하니까 또 아버지께서 또 아무 소리 안 하시고 기도를 하셨는데 제가 너무 이제 개인적으로 감동됐습니다. 그래서 목자님들의 기도 감사드리고요. 오늘 밤에 저희는 아홉 시 반에 출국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아까 글로리아 첫 딸과 또 둘째 이제 각각 이제 대학 사 학년 되고 대학 일 학년 되는데 이제 자녀들이 이제 그 사명의 땅에서 믿음을 잘 지키고 선교 동역자들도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